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이 바뀌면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과 현실이 바뀐다. 네, <laughs> 아멘이신가요? 말이 바뀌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지혜로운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우리의 말이 바뀌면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어요. 10여 년 전에 MBC에서 한글날 특집으로 반영된 말의 힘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었습니다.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 여러 가지 실험이 나오는데 그 중에 햅쌀로 지은 밥을 두 개의 유리병에 담아놓고요. 한쪽은 이제 고맙습니다를 이렇게 써놓고 다른 한쪽은 짜증나라고 한 문구를 붙여놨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모든 사람 수시로 볼 때마다 그 밥에게 4주 동안 그 말을 들려주었습니다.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놀라운 결과가 있었는데, 긍정의 말을 들은 밥은 하얗고 뽀얀 곰팡이가 누룩 냄새를 풍기며 잘 발효가 된 반면, 부정적인 말을 들려준 밥은 정말 시커멓게 썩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다른 실험도 있었는데요. 실험자에게 30개의 단어를 이용해서 5분 안에 3개의 문장을 만든 뒤에 이 걸음걸이를 측정하는 실험이었어요. 노인을 연상시키는 단어와 젊은이를 연상시키는 단어를 받은 그룹을 각각 측정한 결과 놀라운 결과가 있었는데, 실험자 아무도 자신의 변화를 눈치채지는 못했는데 노인과 같이 느려진 육체 그리고 젊은이처럼 활기찬 육체로 그 차이가 확실하게 나뉘었다라고 하는 실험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지혜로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말은 분명 능력이 있고 좋은 말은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여기서 이렇게 설교가 마쳐지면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말은 반쪽 진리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항상 반쪽짜리 지혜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관점에서 본다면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언어 이상이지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도 말에 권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권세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민수기 14장 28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말이 주님께 들린 대로 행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이 민수기 14장의 배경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약속의 땅을 정탐하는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12명의 정탐꾼을 보냈고요. 어떤 결과가 있었어요? 두 그룹이 나뉘죠. 한 그룹은 할 수 있다, 한 그룹은 안 된다라는 그룹이었어요. 결국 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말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말들을 하나님은 들으셨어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단 말이죠. 그 하나님을 믿는가 믿지 않는가의 차이였어요. 나머지 10명의 정탐꾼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민수기 13장 31절의 말씀 보니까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하였어요. 또 33절을 넘어가면 이렇게 말하죠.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라고 말을 합니다. 서로 서로 이렇게 보니까 야, 우리는 서로 서로 봐도 메뚜기 같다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인도하신 약속의 땅을 악평하며 자신들이 들어갈 곳은 아니라고 해버렸습니다. 자기들은 스스로 봐도 메뚜기 같다라고 하였죠. 정말로 이들은 메뚜기처럼 광야에서 모두 죽고 약속의 땅을 밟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말의 권세는 결국 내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에요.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또 세상의 긍정의 에너지를 희망사항으로 이야기하는 세상의 지혜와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 입술의 혀가 파괴적인 기능과 반대로 생산적인 기능을 모두 갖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혀는 신체 중에 작은 부분이죠. 너무나 작아요. 야고보는 이처럼 작은 혀의 위력을 설명하는데 우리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나무를 태우는가. 아멘. 야고보는 이 작은 것들의 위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고대 그 당시에 많이 사용됐던 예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들의 입에 채우는 재갈, 그리고 배를 움직이는 키, 그리고 작은 불, 이런 예를 사용하는 거죠. 먼저 이 재갈의 예를 드는데, 재갈은 물론 작지만 말의 입에 물리면 말의 크기와 재갈은 비교할 수 없는 크기 아니겠습니까? 너무나 큰 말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힘이 강한 말이고 그렇게 늠름한 말일지라도 제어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재갈은 큰 말을 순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에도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 혀의 언어의 절제가 필요해요. 여러분, 절제가 되지 않는 말은 아무리 명마라고 할지라도 탈 수가 없어요. 위험하겠죠. 두 번째는 배의 키의 예를 듭니다. 키는 작지만 큰 배를 사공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죠. 야고보는 이 배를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음을 이렇게 표현했죠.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배라고 표현합니다. 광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배가 그 방향으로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런데 그 배가 아무리 광풍이라는 큰 장애물에 흔들려도 방향을 정해서 인도하는 것은 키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방향성이 중요하다. 여러분, 우리의 혀의 언어, 이 말에도요, 방향성이 있어요. 긍정의 말에 방향이 있고요, 부정적인 말에 방향이 있고요, 믿음의 말에 방향이 있고요, 불신의 말에 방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작은 불이 큰 숲을 태운다라고 말씀하며 작은 혀의 영향력을 말씀하고 있어요. 작은 불처럼 혀의 파괴력도 대단하다는 것이죠. 작은 불이지만 그 파괴력이 너무나 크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고 또 헌금을 하였어요. 우리나라 남쪽 지역에 산불로 큰 피해를 입었어요. 또 미국의 캘리포니아 산불도 엄청났습니다. 모두 시작은 작은 불로 시작됩니다. 가장 피해는 컸고요. 그 파괴력이 대단했어요. 말의 재갈, 배의 키, 작은 불을 통해 야고보는 이 혀에, 이 말의 제어, 컨트롤, 방향성, direction, 그리고 영향력, influence, 이 모든 것들 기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혀도 제어가 필요하고요. 하나님을 향한 방향성이 항상 설정되어 있어야 되고 그 영향력은 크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봅니까요? 이 혀가 참 작은 지체이지만 불구하고 그것을 자랑한다라고 했습니다. 큰 것을 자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재갈이 큰 말을 움직이고 키가 큰 배를 운행하듯 혀가 비록 작지만 영향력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영향력은 반드시 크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이라도 무시할 수 없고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말 한마디가 너무나 작은 말이라 들릴지라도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큰 영향을 갖고 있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재갈과 키를 사용하여 말과 배를 통제하고 인도하듯이 혀를 잘 사용하면 의사소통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고 그 바른 길로 인도하는 도구가 바로 이 언어, 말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혀를 잘못 사용할 때에는 많은 나무를 태우는 불처럼 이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혀는 우리로 하여금 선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3장의 1절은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그냥 가볍게 되지 말라라고 말씀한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전하는 자리, 또 말씀을 나누는 자리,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자리가 결코 가벼운 자리가 아닌데 그만큼 말은 중요하다라는 것을 야고보가 말하였던 거예요. 야고보는 우리의 혀의 언어가 결국 우리의 경건을 보여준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전하다라고 하는데 성숙하다라고 하는 그 말이고요. 그리스도인의 성숙은 결국 무엇입니까? 경건. 경건을 영어로 하면 godly라고, godly life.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처럼 보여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 이것이 바로 그 길을 따라 걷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문에 경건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성숙한 사람이며 혀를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는 결국 우리의 성숙함과 경건의 척도가 됩니다. 야고보는 이미 1장에서 지혜를 위해 기도해야 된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그 말씀에 따라 행동하며 믿음을 삶으로 실천해야 한다고 말씀을 쭉 하였어요. 그리고 26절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경건한 사람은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않는 사람이다. 그리고 자신의 그 한 말과 행동이 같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으로 연결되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분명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혀의 두 가지 모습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먼저 재앙의 모습과 축복의 모습입니다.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은 당연히 이 축복의 열매를 말을 통해 맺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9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아멘. 우리가요, 한 입으로 두 말합니다. 이런 말도 옛말이 있잖아요. 한 입으로 두 말한다. 이 말은 갑자기 말을 바꾼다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근데 성경 보니까 한 입으로 두 말한다가 어떤 의미냐 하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방향인데 이 전혀 다른 방향의 말이 한 입에서 나온다. 저주도 하고 찬송도 한다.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있다라는 것이죠. 10절과 11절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샘이 한 구멍에서 어떻게 단물과 쓴물이 같이 낼 수 있느냐. 여러분 어떻습니까? 결국 쉬운 문제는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한 입으로 찬송하는 입으로 부정적인 말 한 번도 안 하신 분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 그래도 이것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주신 분명 목적이 있는데 이 목적에 맞게 입술이 사용되어져야 되고 우리 언어가 그렇게 쓰임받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저는 혀의 두 가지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혀의 재앙이에요. 오늘 본문은 우리의 입으로 초래할 수 있는 세 가지 재앙을 말씀하고 있어요. 불이고요, 야생 동물이고요, 독입니다. 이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입술이 얼마나 재앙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가를 소개하고 있죠. 먼저 첫 번째는 불이 파괴적인 언어의 재앙으로 소개가 되는데, 이 5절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작은 불이 이제 큰 숲을 다 태워버릴 수 있을 만큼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이 이어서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야고보는 여기서 혀의 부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태우고 파괴하는 능력이 혀에 있다라는 거예요. 혀는 온갖 불의의 근원이 될 수 있고 불의가 나타난다.
우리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겠지만 말을 하기 때문에 이 불의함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불의한 것들이 혀를 통해 전해지고 조성이 되더라라는 거지요. 혀는 온몸을 수치스럽게 만들기도 하고요, 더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5장 18절부터 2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네, 아멘. 우리 어머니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말씀인가요? 손 씻고 먹어야 되는데 제자들은 손 씻지 않고 음식을 먹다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게 하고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다른 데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마음에 있는 것이 말로 나타날 수밖에 없고 결국 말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야고보는 이 비슷하게 혀를 불로 묘사하면서 그 불이 지옥불에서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혀는 지옥불과 같이 악하고 파괴적일 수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혀는 삶 전체를, 그 존재 전체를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주변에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까? 말 한마디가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도 하지만 말 한마디가 그 삶 자체를 망쳐버리는 그 일들을 우리는 많이 보았어요. 삶의 과정에 커다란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그 말, 인생 전체를 불태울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둘째로 이 파괴적인 언어의 재앙은 바로 야생동물과 독으로 비유가 되고 있는데요. 7절과 8절을 우리 한번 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우선 말씀 보니까 혀는 길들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쩌면 이 말씀이 위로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 뒤에 최초 사람인 아담과 하와에게 피조 세계를 다스리도록 하셨죠. 원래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다스리시는 것도 하나님이신데 사람을 대리 청지기로 세우셨어요. 청지기, 하나님이 계시지만 대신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아담과 하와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의 세계를 다스렸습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들은 사람들이 길들일 수 있고 다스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혀의 경우 인간이 길들일 수 없다라고 야고보는 말씀한 겁니다. 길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인간의 통제 아래에서 의도한 대로 그것이 움직일 수 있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혀는 길들일 수 없어서 이렇게 야생적인 성격을 갖게 된다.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아담과 하와의 원죄. 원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뱀의 꾀임에 넘어가서 아담과 하와가 따먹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혀가 움직이고 제어해야 돼야 되겠지만 아담은 하나님께 뭐라고 하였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여자 때문에 선악과를 먹게 됐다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해 버려요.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최초의 범죄가 입술의 범죄가 되었습니다. 아담은 모든 피조물의 이름을 지을 정도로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했지만 죄로 말미암아 결국 혀로 죄를 짓게 되어 버렸어요. 혀를 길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그래 포기하자가 아닙니다. 혀를 길들일 수 없다는 말은 더욱더 긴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순간순간 긴장해야 된다, 깨어있어야 된다, 성령으로 깨어있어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다. 말할 때마다 깨어 근신하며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며 매 순간 혀를 통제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된다는 것이죠. 계속. 내가 어제 혀를 잘 사용했다고 오늘도 그러하리라고 우리는 결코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 길들일 수 없기 때문이죠. 길들지 않은 혀의 위험성을 야고보가 뭐라고 말씀하는 줄 아십니까? 쉬지 아니하는 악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를 죽일 수 있는데 이 죽이는 독이 쉬지 않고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위험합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리의 혀가 그렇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죽이는 독이 가득한 혀가 날마다 쉬지 않고 움직여 누군가를 공격한다면 여러분 이것은 생각하면 정말 무섭습니다. 언어를 통해 끊임없이 악이 생산되는 거죠. 심지어 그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41편 3절의 말씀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멘. 간구하는 겁니다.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입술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언어를 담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혀의 기능, 바로 혀의 축복입니다. 혀가 초래할 수 있는 재앙이 있는 반면 축복도 있습니다. 혀를 잘 다스리고 언어를 잘 다스림으로 받는 복이죠. 이것은 바로 첫 번째는 찬송의 권능을 부르는 복을 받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축복을 받느냐? 하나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높일 때, 예배 드릴 때 그 권능을 누리는 복을 받아요. 9절인데요. 제가 앞부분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라고 말하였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고결하고 고귀한 것은 예배죠. 예배입니다. 찬양입니다. 찬양. 하나님의 자녀는 이 찬양과 예배를 마땅히 드려야 되는 행위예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배 드리지 않는다? 여러분, 그것은 앞뒤가 맞지 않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 입술에 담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영광스러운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일이지요. 그래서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라고 말하였잖아요. 근데 뒤로 넘어가면 또 뭐냐면 또 이것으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백성인 우리가 영광스러운 주님의 이름을 담고 worship, 하나님 가장 가치 있는 하나님의 앞에 가장 가치 있는 시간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 높여지는 그 찬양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이 입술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사람을 저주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혀는 성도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기 위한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합당하게 사용하지 않을 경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옆에 있는 모든 지체들, 우리 예배 시작 때마다 축복을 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형제의 모습 속에 우리가 주님의 형상을 발견하며 자매의 모습 속에 주님의 모습을 발견할 때에 함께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 자매를 저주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있을 수 없는데 하나님 앞에 저주하는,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과 동일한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형제로 바보라고 말하는 자, 그 왜 죄가 됩니까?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주의 대상이 사람이지만 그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저주하는 언어 대신 축복하는 언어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아름다운 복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12절입니다. 우리 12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감람나무 열매 맺겠느냐 그 말입니다. 콩 심은 데는 콩이 나야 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야 된다. 무화과 나무에는 무화과가 열매가 맺혀져야지. 포도나무에는 무화과가 결께 맺을 수가 없다. 포도나무는 포도나무가 열리는 것이다. 열매는 나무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언어의 생활만 바꾸면 언어만 바뀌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뀌어야 언어가 바뀔 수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선한 사람이 되면 선한 말이 나온다. 선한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것이에요. 의로운 사람이 되면 의로운 말이 나오고 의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오늘 본문은 아닌데 한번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17절에서는 선한 열매가 나타나고요. 18절로 넘어가 의의 열매를 맺는다고 약속합니다. 혀를 다스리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분명 어렵습니다. 본문에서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짐승을 길들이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성경은 이것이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 새 사람이 되면 가능하다. 나는 하지 못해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와 연합된 우리가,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접붙임 받은 우리는 분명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성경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말에 관련된 참 많은 말씀들을 증거하고 있어요. 특히 잠언을 읽어보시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잠언의 말씀 중에도 잠언 18장 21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죠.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죽고 사는 모든 것이 결국 혀의 힘에 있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분명 먹게 될 것인데 그래서 어떤 열매인가 말이죠. 오래전에 이탈리아 나폴리의 한 공장에서 위대한 성악가를 꿈꾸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생활 중에 겨우 첫 레슨을 받았는데요. 그 선생님은 그 소년에게 너는 성악가로서 자질이 없어. 너의 목소리는 스쳐 지나가는 바람소리 같구나 라고 혹평을 날렸습니다.
그 소년은 큰 좌절에 빠지고 말았죠. 하지만 소년의 어머니는 실망한 아들을 꼭 껴안으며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아들아, 넌 할 수 있어. 실망하지 말아라. 내가 훌륭한 성악가가 되도록 이 엄마는 어떤 희생도 아끼지 않고 너를 도울 거야. 소년은 어머니의 격려를 받으면서 열심히 노래하였습니다. 이 소년이 바로 세계적인 성악가 엔리코 카루소입니다. 사랑에 담긴 따뜻한 말 한마디의 격려는 결국 한 소년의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되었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샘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고 무화과나무에서 감람열매를 낼 수 없듯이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에게 저주를 쏟아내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찬양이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기도를 드리고 무슨 찬양을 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의 말씀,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우리의 모든 언어가 화려하고 아름다운 포장을 하며 종교적인 언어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소금 같은 언어로 복음을 증거하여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칼빈의 모든 가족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